1번의 박지영, 1번의 박지영 선수가 기습 선행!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 갑니다. 1번 박지영 뒤쪽 마크하는 건 7번의 유경원과 6번의 강호입니다. 하지만 1번과 7번의 격차가 조금씩 좁혀집니다. 7번의 유경원이 젖히면서 바깥쪽 2단 젖히기 6번 강호입니다. 뒤쪽 마크하는 건 4번의 류재열, 6번 뒤쪽에 4번입니다. 6번과 4번, 4번과 6번의 대결, 강호냐 류재열이냐, 4번 류재열입니다. 뒤쪽에는 4번 정해민 선수, 이어서 5번의 권혁진 선수가 그 뒤를 마크합니다. 7번, 4번, 5번, 바깥쪽 2번 유선우의 젖히기 승부, 5번까지는 넘습니다만 4번 정해민까지는 격차가 있습니다. 7번 바깥쪽 4번 정해민, 4번과 7번, 4번, 7번, 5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6번의 박진영 선수, 6번의 박진영 선수가 속도를 올려갑니다. 6번 뒤쪽에는 3번, 그리고 1번과 안쪽에는 4번 이성민 선수까지. 6번 박진영 선수 뒤쪽 3번 양승원 선수, 이어서 1번 황승호 선수가 그 뒤를 막합니다. 바깥쪽이 7번의 박지영, 7번의 박지영의 젖히기 승부하지만 아직까지는 격차가 있습니다. 이제 3번의 양승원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1번의 황승호 선수 함께 3번과 1번, 3번, 1번, 4번 결승선 통과합니다.